안녕하십니까, 지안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6월 3일이고요. 토요일 이제 마늘밭에 왔고요. 어제 여기 마늘은 다 캤습니다. 다 캤고 오늘 여기 온 이유는 이제 저번 주에 캤던 저기 마늘밭 마늘 이제 건조가 다 됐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집으로 묶어서 가가지고 이제 집에서 건조할 거예요. 그래서 묶으려고 여기 왔고요. 요거 작업해서 이제 오늘 가서 걸어 놓고 논으로 가서 논도 한 3줄 정도, 논에 있는 것도 3줄 정도 묶을 겁니다. 묶어 가지고 내일부터 이제 일꾼 해 가지고 건조망에 잘라 넣을 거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먼저 여기 와봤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어제 다 캤던 마늘이고요. 지금 홍산마늘 여기에서 어제 보니까 홍산마늘 이제 녹병이 왔더라고요. 녹병이 와서 이제 지금 여기 대서마늘이랑 같이 심겨 있다 보니까 녹병만 따로 방제를 해주거나 하진 않았기 때문에 5월까지 영양제랑 5월 초에 영양제랑 다 주고 녹병도 같이 거기서 다 주고 더 이상 이제 방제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서마늘은 캘 때까지 저번 주까지는 괜찮았는데 이번 주에 와서 보니까 녹병이 많이 번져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대서마늘도, 홍산마늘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캘 날이 이제 며칠 안 남았기 때문에 이제 녹병이 오더라도 저대로 두고 이제 캘 시기가 되면 이제 그대로 캘 거예요. 지금 뭐 이제 먹기 캐기 얼마 전인데 방제한다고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기 오늘 작업 끝내놓고 이제 밭으로 가서 또 논으로 가서 논의 것도 작업하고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홍산마늘 녹병 한번 보여드릴까요? 잠깐만요.
이거 일단 비닐이 요거 우선 틀어내볼까?
비닐 걷고 하시죠. 비닐 걷고. 응? 비닐 걷고 하지. 잠시만. 여기 보시면 녹병이 저번 주까지 괜찮았는데 일주일 만에 이렇게 확 와버렸어요. 녹병 보이시죠? 홍산마늘만 심겨 있었으면 5월 초 4월 말이 아니라 조금 더 5월 중순까지도 방제를 충분히 할 수 있었을 거거든요. 근데 뭐 홍산마늘 조금 심은 거 <laughs> 방제하고자 대서마늘까지 같이 줄 수는 없으니까 그냥 이대로 두고 이제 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나중에 또 다른 영상 촬영하게 되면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마늘 일찍 캔 거는 작업 다 했고요. 이제 묶어 가지고 이제 가지고 내려갔습니다. 집에서 이제 그늘에 매달 거고요. 요렇게 해서 작업 비닐까지 다 걷어냈습니다. 깔끔하죠? 요렇게 하고 나서 이제 제가 어제 캔 감자를 고구마를 <laughs> 오늘 지금 막 감자를 캐가지고 <laughs> 헷갈리는데 어제 캔 마늘을 안 보여드렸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왜 이렇게 했냐라고 하면 어제 그저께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빨리 건조해서 그냥 바로 이제 매달 거라 가지고 잘라 넣을 거라서 따로 덮지는 않았습니다. 어제 오후에 기존에 덮어 놓았던 것도 오늘 넣을 거라고 말려서 뒤집어 가지고 다시 쫙 깔아서 뒤집어 가지고 금방 말려서 아침에 가지고 간 거고요. 마늘 상태는 이렇습니다. 마늘 딱 예쁩니다. 이렇게 됐고요. 이쪽으로도 보시면 이렇게 예쁘게 잘 되어 있어요. 지금 이제 햇빛이 이쪽도 들어오는데 이런 거 보면은 3지 4지 한 6cm 이렇게 되어 보이고요. 색깔 이렇게 잘 됐습니다. 이런 작은 것들은 한 5cm 정도 되겠네요. 2지 5cm. 이렇게 했는데 지렁이랑 지네들이 엄청나게 나와가지고 지렁이는 괜찮은데 지네 물릴까봐 좀 걱정하면서 캤어요. 지금 저희 같은 경우에는 마늘을 심고 나서 제초제를 한 번도 안 쓰기 때문에 심기 전에 한 번 하고 심고 나서 한 번도 안 치고 다 이제 부모님이 매십니다. 매시기 때문에 뭐 마늘 상태는 정말 좋다고 보여집니다. 이런 것들도 뭐 6cm 3지 이상이라고 보여지고요. 여기는 종구를 그렇게 좋은 걸 심지 않았는데도 정말 양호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밤마늘은 요거 하루 이틀 정도 건조시키고 말린 다음에 넣을 거고요. 오후에는 밑에 놓은 그 이제 우리 마늘밭 위에 마늘 심으신 곳이 조금 저희보다 빨리 캐가지고 저희보다 빨리 캐서 거기가 이제 모짜리를 물을 잡았어요. 그래서 위에 골 한두 세 골 정도가 좀 축축한데 그쪽을 묶어 가지고 매달 겁니다. 나중에 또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